이천이십일 년 청년창업지원금 핵심 사업, 창업성공 패키지, 청년창업사관학교, 창업도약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예비창업 패키지, 창업성장기술개발. 전체 창업지원 사업 백구십 개 중 청년창업지원금 핵심 사업은 다섯 개에 불과함. 다섯 개 청년창업지원금 핵심 사업이 창업지원 전체 예산 일조 오천백칠십구억 원 중 팔천오십이억 원 오십삼 퍼센트 차지함. 나머지 창업지원 사업 백팔십오 개에 대한 정독이 필요함. 창업성장기술개발을 제외한 창업성공 패키지, 청년창업사관학교, 창업도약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예비창업 패키지는 사업계획서 양식이 유사함. 예비창업 패키지는 사업자 등록을 한 번도 하지 않았을 때만 참여 가능. 공고 전 전년도 공고를 검토하여 사업 성격에 맞게 사업계획서를 준비해야 함. 이천이십일 년 청년창업지원금 통합공고, 이천이십 년 다섯 개 청년창업지원금 핵심 사업 공고, 창업성공 패키지, 청년창업사관학교, 창업도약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예비창업 패키지, 창업성장기술개발, 창업성공 패키지, 청년창업사관학교, 창업도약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예비창업 패키지, 창업성장기술개발. 이천이십 년 다섯 개 청년창업지원금 핵심 사업 사업계획서 양식, 창업성공 패키지, 청년창업사관학교, 창업도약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예비창업 패키지, 창업성장기술개발, 창업성공 패키지, 청년창업사관학교, 창업도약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예비창업 패키지, 창업성장기술개발. 이천이십일 년 청년창업지원금 다섯 개 핵심 사업 및 그 외 사업 시사점, 창업성공 패키지, 청년창업사관학교와 창업성장기술개발은 각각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진공, 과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기정원, 티파에서 평가자를 개별 모집하여 사업계획서 평가 및 지원업체 선정을 직접 진행합니다. 그러나 창업도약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및 예비 창업 패키지는 대학교, 창조경제혁신센터, 정부 산하기관 등이 주관기관이 되어 평가 및 선정 과정을 모두 진행합니다. 그리고 사업장 소재지별로 관할 주관기관에만 접수가 가능한 사업과 전국구로 어느 주관기관에나 접수가 가능한 사업이 있습니다. 따라서 창업 도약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및 예비 창업 패키지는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공고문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사업계획서는 창업성장 기술 개발을 제외하면 나머지 네 개 사업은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사업 성격을 잘 파악하여 미리 작성을 해가면서 수정을 거듭하며 완성도를 높여야 합니다.
창업성장기술개발은 일 점 오억까지 지원해주는 우리나라 청년창업지원금 사업 중에서 가장 전통이 있으며 안정된 평가 시스템과 체계화된 선발 과정이 정착된 사업입니다. 특히 정부에서 지원하는 연구개발 실적 평가 및 중복 지원을 방지하기 위하여 엔티스의 창업기업에 지원한 사업 내용을 디비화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백팔십오 개 사업은 별로 중요하지 않냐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백구십 개 청년창업지원금 사업을 대충이라도 읽어본 분들은 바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신에게 맞는 사업은 아무리 예산이 작아서 선정하는 업체 수가 적더라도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많지는 않지만 몇 개 사업은 완전 전시성 사업 또는 사업수 늘리기 사업입니다. 위에 제시된 다섯 개 청년창업지원금 사업은 모두 중소벤처기업부 소관 사업입니다. 그러나 백팔십오 개 사업 중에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진행하는 몇몇 사업은 청년창업지원금이 중소벤처기업부 소관 사업보다 대부분 많습니다. 물론 선정업체 수가 적다는 한계는 있습니다. 청년창업지원금 사업 준비 유의사항. 뻔한 말인 것 같지만 기본이기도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청년창업지원금 평가 요소는 대표자, 팀, 역량, 혁신성, 사업성입니다. 따라서 세 가지 어느 요소가 매우 부족하다거나 어느 요소는 매우 우수한데 나머지 두 가지 요소가 평범하다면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렵습니다. 즉, 위의 세 가지 평가 요소가 골고루 높은 평가를 받아야만 청년창업지원금 선정이라는 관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고 이전 시점인 현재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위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평가 요소 중에서 부족한 부분을 신속히 보완해야 합니다. 공고가 나면 마음이 급해져서 사업계획서 작성에 집중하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부족한 요소를 보완할 여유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국민 개인은 물론이고 기업도 매우 힘든 시기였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천이십 년 정보통신 분야의 창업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도 창업은 더 늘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청년창업지원금 예산이 이천이십 년에 비하여 늘어나지는 않았기 때문에 더욱 치열해질 것이며 안타깝지만 취업에 성공하지 못한 청년이나 이직이 어려운 청년들이 창업 대열에 가세할 것이어서 아마도 최고의 경쟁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청년창업지원금 사업에 선정되기 위한 철저하고 효율적인 준비로 이 글을 보신 청년분들 모두 사업 선정이라는 관문을 무사히 통과하시길 기원합니다.